지난 사 일 밤 팬텀싱어 출신 흉스프레소의 멤버 고은성 배우의 채널에 누군가를 저격하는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과연 누구를 저격한 것일까요? 그 주인공은 바로 팬텀싱어 투 준우승 그룹인 미라클라스였습니다. 고은성 배우가 저격한 그룹이 같은 팬텀싱어 출신이기에 대중들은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는 미라클라스 멤버들이 자신이 부른 늘 그대라는 곡을 교묘하게 자신들의 곡인 것처럼 불러 매우 황당하다는 심경을 고백했습니다.
아니, 이 네 분께서 제가 부른 늘 그대를 이렇게 교묘하게 넷이서 심지어 파트까지 나눠가지고 심지어 그걸 방송에 나가서까지 불렀더라고요. 보니까.
그는 미라클라스가 진심으로 잘못을 뉘우치는 사과 영상을 빠른 시일 내에 올리기를 요구했으며 만일 사과 영상을 올리지 않을 경우 폭력적 사태까지 이어질 각오를 하고 있다고 경고하였습니다.
그 사과 영상 올리시지 않으시면 제가 직접 여러분들 찾아가서 공판을 짓겠습니다.
또한 자신의 분노는 한계에 다다랐으며 법률팀을 통해 민형사상 법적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준비 중에 있음을 밝혔습니다. 이에 미라클라스 멤버들은 황당한 기색을 숨기지 못하였고 역으로 고소를 진행하겠다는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또한 미라클라스의 멤버 한태인은 역으로 사과를 요구하며 영상을 내리고 협조할 시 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임을 단단히 경고하였습니다. 이에 대한 누리꾼들의 반응입니다. 미라클라스와 고은성 배우 모두 원만하게 해결하였으면 좋겠네요.